업장을 운영을 하다 보면은 기본적으로 우리 업장을 외부로 알려야 하잖아. 어떻게 해야지 사람들에게 관심을 받고 실제 고객으로 이어지는지는 나도 정확하게는 모르지. 방법이 많지만 내가 그거를 알고 하진 않아. 아닌 걸 안 하고 늘 새로운 시도를 할 뿐이지. 내 나름의 기준에서 절대 하지 말아야 할 마케팅이 있어. 단순히 그냥 사람들이 싫어하는 것을 안 하면 되는 것 같아. 우리 왜 사람들이 좀 부정적인 편견을 가질 수 있는 게 뭐가 있어? 술, 도박, 여자, 구걸, 강요, 그리고 뭐 실패, 요런 카테고리들이 있잖아. 절대 하면 안 된다고 생각해. 아무리 내가 장사가 되지 않아도 오늘 조용하다, 나하고 뭐 훌 한판 칠래? 절대 안 돼. 건전한 가게인데 어느 저쪽에서 뭐 원카드 같은 걸 하고 있다 치자. 그 그림이 남들이 봤을 때는 그냥 도박판인 거야. 그런 것들은 이 공간에 대해서 부정적인 편견을 입힐 수 있기 때문에 절대 하면 안 된다. 그리고 이제 여자, 예쁜 성적 어떤 호기심이 생길 수 있는 그런 여자들을 내세워서 가게 한번 놀러 와라. 나는 바로 돌려버려. 그런 홍보글들은. 뭐 말 안 해도 알잖아. 그리고 오늘 가게 너무 조용하다, 나하고 한잔하자. 우리는 술을 파는 사람이지 같이 취하자고 하는 사람이 아닌데, 나한테 득이 되고 뭔가 내가 얻는 게 있어야 돈을 쓰는 거지, 누가 친구가 되려고 이렇게 돈을 쓰려고 하겠어. 오늘 장사가 안 돼가지고 내가 홀짝홀짝 먹고 있으면 나는 그거 진짜 꽝이라고 생각해. 내가 치기가 올라버리면은 판단력이나 유지해오고 있던 것들이 흔들린단 말이지. 그게 과연 처음 만나는 손님한테 어떤 좋은 인상을 줄 수 있을까 생각했을 때 좋을 게 없지 사실은. 그 다음에 이제 구걸, 강요, 실패야. 구걸은 뭐 우리 너무 조용해, 좀 와주면 안 되겠니? 좋지 않아. 뭐 마음으로 가질 수 있어 단골들이. 근데 좀 그런 생각이 들지 않을까? 좀 좋아서 와야 하는데 내가 뭔가 좀 상비약 같은 느낌? 이번 주 매출이 아무리 저조하다고 해도 굳이 막 우리가 조용하고 나 너무 심심하고 나 놀아줄 사람, 그러면은 가게 문 닫고 밖에 나가서 놀아야지. 고객의 입장에서 생각해 봤을 때는 조금 미숙한 마케팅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드는 거고, 그리고 강요는 더 안 좋지. 오라가라 하는 거, 야씨 누가 지갑에서 돈 꺼내라든지, 야 너 지금 우리 가게 와갖고 술 먹고 돈 써, 누가 좋아하겠어. 사실은 그런 술이 아니고 밥이라도 싫어. 그런 거는 뭐 굳이 설명이 필요 없는 거지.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실패. 물론 이 자영업이라는 게 정말 어렵고 정말 신경 쓸 게 많아. 직원들은 직원들만의 고충이 있겠지만 운영자의 입장에서는 잘 돼도 걱정이고 안 돼도 걱정이고 늘 지울 수 없는 피로감이 있단 말이지. 내가 지금 너무 좀 가게 상황이 안 좋아. 그거를 곧이곧대로 힘들다. 옛날에 한창 많이 돌던 건 뭐야? 뭐 자영업자의 뭐 눈물인가 뭔가 뭐 태그 해가지고 걸고 하던데, 나는 새로운 가게를 이렇게 보더라 해도 잘 되는 데는 잘 되는 이유가 있고 안 되는 데는 안 되는 이유가 있어. 내가 안 된다라는 어떤 뉘앙스를 계속 풍기는 가게가 있다고 쳐. 나는 그 가게에 대해서 호기심이 안 생길 것 같은데 안 가볼 것 같아 절대로. 근데 뭐 누가 봐도 장사가 좀 안 되고 매출이 저조하고 조용해. 근데 거기 운영자는 사람이 없어도 긍정 루트를 달리면서 계속해서 뭔가 시도하고 있고 움직이고 있다는 거지. 그런 모습이 보이면은 오히려 사람이 없고 조용할 때 내가 거기를 가가지고 저 사람과 대화를 한번 해봐야겠다, 저 공간을 북적이지 않을 때 한번 가봐야겠다, 그런 생각이 드는 거지. 이 모든 것들이 결국에는 상상하도록 만드는 것인데, 이 브랜드에 대해서 부정적인 상상이 떠오르게 하느냐 긍정적인 상상이 떠오르게 하느냐의 차이인 것 같아. 늘 염려하고 조심하고 경계하는 카테고리. 술, 여자, 도박, 구걸, 강요, 실패, 요런 카테고리의 마케팅은 나는 절대 안 했으면 좋겠다. 하나 더 있다. 너무 뻔한 거. 할인. 이거는 나 장사 안 되고 나를 좀 내려놨어요의 모든 걸 포괄하는 게 몇 프로 할인 행사라는 거. 고객님들께 너무 감사한 마음에 할인 행사를 결정했어요 라고 하는 건 나 앞뒤가 안 맞다고 생각을 해. 감사하다면은 제대로 고객이 돈을 쓰지 않고도 내가 베풀 수 있는 것들을 제공해야 앞뒤가 맞는 거지. 너무 감사하니까 더 돈을 써라는 것밖에 안 되는 거야. 그거는. 잘 되는데 왜 할인을 하나. 잘 되는데 말도 안 되는 거지. 나는 이게 뭐 망구 내 생각이지만 그런 것들은 좀 염려를 해야 하지 않나. 그래야지 내 브랜드, 내 공간을 좀 더 단단하게 지킬 수 있지 않나, 뭐 그런 생각을 해.